할렐루야. 우리 서로 인사하실까요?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오늘 시인은 미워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미워한다고 말하냐면 두 마음을 품는 자를 미워한다고 했습니다. 113절 말씀 보니까 내가 두 마음을 품은 자들을 미워하고 주의 법을 사랑하나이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진리라고 말하면서 말씀이 아닌 다른 것을 따르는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을 미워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구원자로 고백하면서 우상을 섬기는 자를 미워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자기는 한 마음으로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 같은데 어려운 위기가 오면 말씀을 따르지 아니한 자들, 그것이 두 마음을 품은 자들입니다. 나는 신앙이 있다, 믿음의 사람이다 그렇게 말하면서 세상의 방법들, 또 자기 감정, 거짓, 자기 이익을 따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입니다. 시인은 이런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을 미워하고 한 마음으로 말씀을 따르겠다고 고백하는데 참 굉장한 고백입니다. 그냥 우리 수십 년을 참 하나님을 믿고 기도한다고 하면서 참 위기가 오고 어려운 일이 다가오면 하나님 말씀 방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세상 방법들, 자기 생각, 자기 감정을 따르는 경우가 허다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제 고백합니다. 114절에 보니까 주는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오늘 이 아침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위기의 상황과 어떤 어려운 상황과 어떤 힘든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내 감정, 내 방법, 내 생각 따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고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하나님을 방패로 삼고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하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참 이거 쉽지가 않아요. 정말 쉽지 않는 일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 모두 다 나는 신앙인입니다. 믿음의 사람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나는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하면서도 실제로는 말씀 따르지 아니하고 내 생각, 내 방법, 세상 방법, 내 감정, 내 고집 그렇게 따라서 행하잖아요. 그죠? 예. 우리는 우리를 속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은신처와 방패로 삼고 하나님 말씀을 바라겠다고 하는 이 결단의 고백은 하나님 말씀을 진리로 믿고 하나님 말씀을 전심으로 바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형편에 따라 상황에 따라 말씀이 내 팽개쳐버리는 그런 경우에는 평생에 가도 하나님 따라가기가 어렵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에 이제 우리 교회에서 총회가 열렸잖아요. 총회가 열리면 우리 교회에서도 이제 음식 대접하고 뭐 일할 것도 많고 그렇지만 또 이제 어제도 하루 종일 아침부터 모여서 저녁 때까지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왔다 갔다 하는데 이제 총회 전에 목사님 힘내서 내가 돕겠습니다. 목사님 내가 한 부분 감당하겠습니다. 네, 아무 말도 안 하는 거 어제 다 끝날 때까지. 왜냐 1, 200불 내는 게 아니잖아요. 뭐 1000불도 넘어야 되고 막 그렇게 돼야 되니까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두 마음을 품기 때문에 그래요. 입으로 말하고 실제로 주머니를 열라고 보니까 아까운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예요. 축하합니다는 말은 하고 아무 이야기도 안 하는 거예요. 어떤 분은 가을에 가면 내가 돕겠습니다. 이것도 두 마음이에요. 가을에 가면 그때까지 살아있을지 무슨 일이 있을지 어떻게 알아요? 이게 두 마음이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 마음을 품지 않고 아예 말을 안 하든가 한 마음으로 또 주님을 섬기겠다고 하는 한 마음을 품었으면 한 마음으로 나가야죠. 그죠? 그래서 누구도 나는 한결같은 한 마음을 품은 사람입니다, 이렇게 장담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한 말에 대해서 한 마음을 품은 것에 대해서 지키려고 애를 쓰는 것이 신앙인의 자세입니다. 사람에게도 역시 그렇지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두 마음을 품어버리면 하나님 평생에 가야 참 충성된 자로 섬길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님 섬기겠습니다. 하나님, 어떤 일이 있어도 나는 내 신앙, 내 고백, 그리고 내 은사를 가지고 주님을 섬기겠습니다. 근데 상황에 따라, 형편에 따라, 감정에 따라, 이익에 따라 막 사정없이 흔들려 버리면 이제 주님 바로 섬기기가 어려운 것이죠. 그래서 시인은 이처럼 한결같은 마음, 한결같은 생각, 한결같은 신앙을 가지겠다고 결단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를 도우셨고 그를 붙들어 주셨고 그를 지켜주신 것입니다. 이런 시인의 신앙과 결단은 우리 신앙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도전입니다. 한결같은 마음을 버리면, 한결같은 신앙을 버리면 하나님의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 분명히 기도를 들으시고 도우시겠다고 하는 말씀을 성경에 반복해서 약속해 주셨어요. 그런데 도움을 받지 못하고 응답을 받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인가? 야고보서 1장 7절에서 8절까지 보니까 이런 사람은 무엇이든지 주께 얻기를 생각하지 말라. 두 마음을 품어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로다 그랬어요. 이런 사람, 두 마음을 품는 자들, 무엇이든지 주님께 얻을 생각하지 마라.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은 어떤 모든 일이 흔들리기 때문에 하나님께 도움 얻기 생각하지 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도움과 은혜를 바라면서 다른 도움, 다른 생각, 두 마음을 품으면 주님 얻을 생각 하지 말라는 것이 야고보 선생님의 교훈입니다. 하나님만이 피난처요? 하나님만이 피난처입니까? 그럼 하나님을 견고하게 의지해야죠. 내 생각, 내 방법, 내 감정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약속의 말씀 따라서 가겠습니다. 비가 오든 눈이 오든 바람이 불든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하나님만이 반석입니까? 그러면서 다른 반석을 생각하고 따라가는 것이 두 마음을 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 말씀만 믿고 따르는 신앙, 한마음 신앙입니까? 아니면 경우에 따라 두 마음입니까? 참, 하나님만 반석이고 하나님만 참 피난처이신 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라면 하나님 말씀만 붙잡고 하나님만 붙들고 신앙 고백할 뿐만 아니라 그렇게 걸어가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이 늘 말씀과 신앙이 아닌 내 방법, 내 감정, 내 생각, 내 이익에 막 이렇게 물결처럼 좌우되는 사람, 이것이 두 마음을 품은 사람이죠. 이런 사람은 마치 어떤 사람과 같은가? 막 폭우가 쏟아지는데 견고한 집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 찢어진 우산을 들고 가는 사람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찢어진 우산을 내버리고 견고한 집에 들어가야 폭우를 피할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요, 우리의 견고한 바위가 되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발걸음을 하나님 말씀에 견고하게 세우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야 죄를 짓지 아니할 수 있고 우상을 섬기지 아니할 수 있고 그리고 곁길로 가지 아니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 약하잖아요. 그렇잖아요.
목사님, 도울게요. 걱정하지 말고 하세요. 그리고 딱 끝나니까 어제 하루 종일 목사님들, 사모님들 많이 모시고 다니니까 막 쓸 것들이 많잖아요. 근데 아무도 주머니를 열 생각을 안 해. <laughs> 그럼 그런 말을 하지 말든가. 그렇잖아요. 근데 주머니를 열라고 생각해 보니까 계산이 되니까 마음이 싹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사람과 관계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도 그렇고 늘 견고한 믿음으로 또 한마음으로 한결같은 생각으로 한결같은 신앙을 지키기 위해서는 말씀을 붙들고 사는 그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하나님의 완전한 피난처에 들어가려면 두 마음을 버려야 합니다. 야고보서 4장 8절에 보니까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그랬습니다. 이 아침에 이 새벽에 우리 한 마음을 품기를 결단해야 되는데 가정에서도 한 마음, 교회에서도 한 마음, 성도들도 한 마음, 회사에서도 직장에서도 한 마음, 우리 하나님 앞에서도 한 마음, 한결같은 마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우리 말씀이 한결같은 진리요, 또 우리 하나님이 한결같이 변함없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돕겠다고 하시는 변함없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한결같은 신앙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시인은 이제 그걸 노래하는 것입니다. 내가 두 마음을 품은 자를 미워하고 주의 말씀을 사랑하나이다. 그리고 주님은 나의 은신처요 방패시라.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요, 하나님은 하나님 말씀에 소망을 두는 자에게 은신처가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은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게 방패로 막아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누구에게? 한결같은 신앙을 가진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결국은 하나님께서 은신처가 되어주시고 방패가 되어서 막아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생에 끊임없이 바람이 불고 비가 쏟아지고 이런 폭우가 쏟아지는 우리 인생길에 우리를 견고하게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피난처가 되어주시는 분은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멘입니까? 사람 의지할 게 못 돼요. <laughs> 정말 사람 의지할 게 못 돼요. 그래서 저는 은근히 의지했다니까요. 이 식당에 가면 <laughs> 이분이 내리라. 저 식당에 가면 저분이 내리라. 또 우리 롱비치에 갔기 때문에 롱비치에 이 행사에는 이분이 내리라. 사람 의지할 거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렇잖아요. 그래서 뭐 총에서 일을 하려면 교회가 든든해야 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그죠? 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그래서 어제 마지막에요, 서기 목사님이, 목사님 이거 안 되겠습니다. 제가 전화하겠습니다. <laughs> 그 전화를 한 통 하더니, 예, 또 그 목사님이 제가 담당하겠습니다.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제 총회원들과 함께 보낸 이야기를 드리는 것이 아니고 믿을 수 있는 견고한 피난처와 방패는 우리 하나님 말씀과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요, 사람에게 실망할 거 하나도 없어요. 왜요? 우리 성도님들이나 저나 늘 생각이 파도에 밀린 것처럼 뭐 up and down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은 믿을 바가 못 돼요. 그래서 시인은 하나님, 내가 주의 법을 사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 말씀만 바라겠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이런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처럼 하나님 말씀에 소망을 두는 자에게 하나님이 피난처와 은신처가 되어주시고 또 악한 자가 만지지도 못하게 방패로 막아 주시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요, 말씀으로만 믿고 따라갈 뿐만 아니라 일생에 거쳐서 여러 번 경험해야 돼요. 여러 번 체험해야 돼요. 아멘, 할렐루야. 그것이 우리의 간증이 돼야 돼요. 그래야 어떤 상황이 일어나든지 간에 사람 의지하지 아니하고, 사람 의지해버리면 조금 비굴해져요. 그죠? 그러니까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하나님이 방패시다. 하나님이 은신처시다. 견고하게 한결같은 믿음, 한결같은 마음, 한결같은 생각, 한결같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만날 수 있기를 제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말씀 생각하면서 하나님, 한결같은 믿음, 한결같은 신앙, 한결같은 헌신과 한결같은 믿음으로 말씀을 신뢰하는 우리 신앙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